이는 거예요.
자, 봉분입식. 자, 지금 본인들이 갖고 있는 거 대밥벌통 또는 개량벌통, 재래벌통, 이거를 개량벌통에다 옮기고 싶다는 분들 많죠.
그걸 사월, 사일, 오일달에 일일 일일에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대밥벌통을, 아, 개량벌통에 있는 거를 대밥벌통에다 옮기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고. 자, 일단 쉬운 방법. 여기 재래벌통이 있어요. 대밥벌통에 옮기고 싶어. 그럼 여기에다가 재래벌통, 아니, 대밥벌통에다 하나 매달아, 끈으로. 여기에다 매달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왕을 찾아. 왕이 붙어있는 소비를 찾아서, 아유, 귀신 같은 놈들.
지금 그 시기 제일 제일 예민한 시기에 그 냄새를 풍기고 없이 그래.
음, 아니, 개코가, 개코. 자, 이거 죄송해요. 여왕벌이 여기 붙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갖고 여왕벌 올라가도록 살살 밀어줘. 여왕벌 올라갔어. 일벌도 좀 올라갔어. 그 다음엔 얘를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그냥 여기다 확 털면 돼요.
예.
그러면 벌들이 붕 떠서 올라가겠죠. 그럼 끝난 거예요. 여왕벌 올라가겠다, 일벌 올라가겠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필요한 만큼 소비 빼서 후 털어. 그럼 새끼벌들은 떨어질 거고 외역벌도 올라갈 거고. 그러면 올라가서 야, 이 정도면 됐어. 어떻게 하죠? 이 킬로그램 이상 들고 가면 되죠. 안 들고 가고 여, 이, 여기서 털었는데 저다 놔뒀어. 그럼 어떻게 돼요?
다.
다 돌아오죠.
다시.
기소 본능으로. 자, 이렇게 옮기면 되고, 재래벌통을 또는 대밥벌통을 옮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옛날에는 <clears throat> 자, 봉판 소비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꿀장 소비하는, 봉판 이식하는 벌통 학식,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예전에 많이 사용했던 것들이 이것들이죠.
예.
소초강 잘라갖고 음. 거기에 있는 봉판, 충판, 알판들을 다시 붙여갖고 하는 방법.
예, 예.
자, 그리고 이 벌통 위에다가 대밥 벌통을 올려갖고 벌들이 내려오게끔 하는 방법.
하도
자, 여기 두 가지가 키포인트 있어요. 이다 올리라 했더니 재래벌통 이따만한 거를 그냥 하나 툭 올려놨어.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안 내려.
재래벌통이 하나 꽉 찰 정도면 이거 강군이에요, 약간, 약군이에요?
강군이죠.
그쵸? 여기서 지들이 먹고 살고 분봉까지 다 할 수 있는 공간을 놔둬놓고 얘네가 올려놓으면 내, 내려오겠어요, 안 내려오겠어요?
안 내려.
절대 안 내려와요. 벌통을 올리라는 것은 더 이상 증소할 수 있는, 조소할 수 있는 자기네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공간을 만들어줘서, 야, 이젠 도저히 좁아서 안 되겠다, 내려가자 라고 해서 이 밑으로 내려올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따만한 벌통을 올려놓고 내려오길 기다려도 일 년이 지났는데 분봉 다 나고 여기에서 그대로 가고 얘는 그냥 밑에 받침일 뿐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벌통이 네 개가 있어. 과감히 그냥 위에 꿀장을 확 잘라요. 그러면 얘를 두, 두 개로 그냥 두 개라 가정할게요. 두 개로 보이시죠? 두 개로 압축을 시켜요. 그럼 여기에서 더 이상 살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이게 압축해서 미는 방법이고, 소초강을 오려서 여기다가 봉판 충판 옮기는 거예요. 근데 벌통 거꾸로 뒤집어 놓고 대박 다 뜯어갖고 개가 이만큼 나왔으면 그거 칼로 오려갖고 여기다가 또 올려갖고 뭐 그늘로 묶고 두 명이 앉아갖고 야 씨 똑바로 들어 씨, 야 거기 봐봐 이래야 되잖아요.
예, 얘들,
그러지 말고 투자하세요. 어떻게? 오십만 원을 어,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벌 하나 드릴게요. 그럼 들고 가서 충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이거를 새로운 벌통에다 넣어요. 그리고 새로운 벌통에 넣었죠? 여기에 내가 옮기고자 하는 벌통이 돼 있어. 지금 갖고 있는 대박 벌통이에요.
예.
이거를 들렁 들어서 저쪽에 삼 미터 이상 옮겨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충판을 하나 빼서 새로운 벌통에 넣어서 얘를 여기다 넣어. 자, 그러면은 여기 있던 벌은 절로 갔어요. 그러면 이 벌들이 어떻게 하죠?
기습
돌아오죠. 그러면 얘는 저기하고 잔류하고 있는 놈들이 있고 봉판도 있고 충판도 있고 왕도 있어. 얘는 저 가서 살 거예요. 외역벌이 잠시 없으니까 한 이, 삼 일 돼야 외역벌이 발생이 되겠죠. 그렇죠?
예.
하지만 외역벌들은 다 일로 와갖고 여기에서 와 있는데 어라 뭔가 이상하네. 한 하루 이틀 있고 이틀 있다 보니까 뭐예요? 왕이 없어요. 야 씨 큰일 났다. 왕을 만들어야 돼. 뭘로? 일일령 내지 이일령 충판으로. 그러면 여기에 변성왕대. 자, 그러면 벌통 하나 만들었죠. 그렇죠? 그리고 얘 일로 옮기지 말고 있는 거를 왜 아깝게 다 망고 그냥 그대로 키우고. 자, 또 하나 다섯 매를 보냈어요. 그럼 한 매 썼어. 그러면 다섯 매 벌인데 예를 들어서 한 매를 뺐었으면은 벌이 소비는 네 매고 벌은 다섯 매 벌이잖아요. 벌이 넘치잖아. 그럼 얘 오자마자 그냥 가만두지 말고 오자마자 그냥 확 두 통으로 쪼개요. 왜? 우리 집에서 우리 산신령님께 갔잖아요.
예.
이 킬로미터 이상 갔어.
예.
귀소 본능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가자마자 매다 확 쪼개버려 그냥.
음.
그러면은 무왕군과 유왕군이 있으니까 유왕군은 그냥 살 거고 무왕군은 왕을 만들 거고.
무슨 언제 만들고?
그쵸? 그러면 얘 하나 사고 오십만 원 투자해서 얘 간지에 분모갖고 오십만 원 벌고 여기 있는 놈 일로 옮기고 또 하나 벌고. 이게 투자예요. 쉽잖아요. 이렇게 쉬운 방법들을 놔두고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지금 시기에 대박벌통이라든가 재래벌통들을 옮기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기술이 뭐냐면은 지역 자연 환경을 활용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칠월이야, 팔월이야, 이때 벌통을 막 간섭을 하고 괴롭히고 발로 거, 걸어차. 그럼 벌들이 도고해요, 안 해요?
다 도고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지금보다 좀 더 있다가 한번 이제 십일월 중순 됐어요. 발로 타면 도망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왜 안 가요?
송가가,
그렇죠. 나가면 얼어 죽어요. 지들도 나가면 얼어 죽는 거 알아요. 그때 예를 들어서 먹이장을 인터넷 뒤지면 양봉 먹이장 하나에 뭐 만 원이니 오천 원이면 뭐 이만 원이니 정확하게 가격은 모르지만 먹이장 팔아요.
예, 예, 예.
그럼 먹이장 사갖고 한 네 매 꽉 찬 거 먹이장 그래 사. 대박벌통에 개량벌통에 넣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여왕벌만 안 다치면 돼요. 무조건 여왕벌이 중요해요. 왜? 지금은 옮기다가 여왕벌 만실되면 어떻게 돼요? 여왕벌 만들 수 있어 없어요?
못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따뜻하면은 여왕벌 만들 수 있겠지만 지금은 여왕벌 못 만들어요. 절대. 교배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왕벌을 진짜 신주단지 모시지 여왕벌 잘 내려가게끔 조심해야 하고 여왕벌 들어간 걸 봤어. 그럼 어떻게 해요? 막 털어요 그냥. 일벌이야 뭐 한 마리 죽든 뭐 스무 마리 죽든 어느 정도 희생을 감수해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들어가면은 된다 안 된다?
돼요.
예, 되는 거예요. 왜? 지금은 육아를 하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절대 산란 안 해요. 이제 월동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량벌통을 옮길 수 있는 먹이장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시기가 늦가을과 이른 봄. 이때 작업하는 게 제일 편해. 근데 그거를 여름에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 도고해요.
예, 다 도망가요. 외박도 할 수 있고 뭐 사방천지 널린 게 뭐 먹인데.
홍가이고 뭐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다 그래도 자연, 내 지역. 예를 들어서 제가 요 강원도 삼척에 있지만 이 지역도 지역차가 되게 커요. 해발 팔백 미터가 있고 삼백 미터가 있고 오십 미터가 있어요. 그러면 해발 오십 미터가 있는 분이 해발 팔백 미터 지점을 똑같이 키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겠죠?